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챗GPT 초쌤입니다. 오늘은 챗GPT4가 그 문서를 읽어주고요, 신문을 읽어주는 그런 기능도 하고 있거든요. 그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영문 문서예요. 영문 문서를 이렇게 텍스트로 제가 국민교육 헌장을 이렇게 올렸는데 영어로 올렸더니 요거를 읽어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영문 신문을 이렇게 부분을 딱 해서 올렸더니 영문 신문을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고요. 텍스트로 번역을 했죠. 그 다음에 영문 신문에 대해서 텍스트 번역한 거를 관련 사이트를 이렇게 찾아주고 있어요. 이 부분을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문 문서를 텍스트로 읽어주고 한국어로 번역해 주세요. 국민교육 헌장 전체를 한국어로 텍스트로 읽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바로 여기 이제 해주겠다고 이렇게 내용을 얘기를 했죠. 그래서 요거를 제가 국민교육 헌장을 영문으로 올렸어요. 그랬더니 한국어로 번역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민교육 헌장을 이렇게 올려줬어요. 번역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문서를 올려주면 텍스트로 전환을 해서 요걸 이제 저장해서 어디든 쓰면 되겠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 주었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더 요청한 게 있어요. 국민교육 헌장 전체를 한국어로 읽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국민교육 헌장을 전체를 이렇게 자기가 찾아서 다 이렇게 해 주었어요. 이렇게 해줬고, 그 다음에 제가 추가로 한 게 영어 신문 일부를 올리면 텍스트로 영어로 읽어주고 한국어로 해석해 주세요. 그리고 관련 신문 사이트를 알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제가 영문 요거 이제 해주겠다고 본인이 얘기한 거고요. 영문 신문 일부를 올렸죠. 그랬더니 영문 텍스트로 이렇게 영문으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한국어로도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요 내용이 뭔 얘기냐면, 돈이 행복을 살 수 없다고 말한다. 그들은 틀렸다. 적어도 어느 정도까지는 연구자들은 사람들의 감정적인 안녕, 행복, 그들의 소득이 대략 75,000달러까지 증가함에 따라 증가한다고 했다. 이런 내용인데, 관련 사이트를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했죠. 그랬더니 이 친구가 관련 내용을 찾아서 이렇게 좋은 얘기를 올려줬죠. 올려줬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트를 이렇게 올려놔줬어요. 그래서 사이트는 지금 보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 사이트하고 요 사이트하고 그 다음에 요 사이트 두 개 이렇게 본인이 찾아준 거예요. 본인이 찾아줘서 저한테 올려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올려줘서 제가 그 내용을 요거 내용이 좀 있는데 내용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런 내용을 어쨌든 신문 일부지만 그 GPT-4가 그 사이트를 찾아주고 그 신문 전체를 해석을 해서 이렇게 올려주는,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새롭게 많이 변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연구 내용을 20절 하니까 요거밖에 안 해줘요. 그래서 연구 내용을 요약해서 알려주세요 그랬더니 요렇게 연구 내용에 대해서 요렇게 요약해서 올려줬어요. 그러니까 요걸 왜 이렇게 얘기를 드리냐면, 내가 원하는 자료를 본인이 분석을 해서 이 GPT-4를 이용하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문 문서를 텍스트로 전환을 하거나 영문 신문이 있다면 일부만 찍어서 올려도 그 전체적인 요 텍스트로 전환도 되지만 관련 사이트도 찾고 관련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시 알려주는 그런 형태의 GPT-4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GPT-4를 많이 활용하셔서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 부탁드리고요. 맴버십 가입도 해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챗GPT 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